현재 시간 5시 50분. 오늘 의류 브랜드 한 곳이 제주도에서 룩북 촬영 예정이어서 지금 촬영 현장으로, 촬영 현장이 아니지. 메이크업 샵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
아직 아침잠이 덜 깬 듯한 매니저.
현장에 도착했고요.
오늘 그들의 하루는 샵에서 시작을 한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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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 많으십니다. 아침 일찍부터.
이른 아침이지만 매니저와는 다르게 모델들의 눈에는 힘이 들어가 있다. 오늘의 촬영 현장은 성산 근처의 해수욕장. 현장에 도착한 후에도 메이크업 리터치가 시작되고 촬영 준비를 위해 MD분들은 바쁜 움직임을 보여준다. 본 촬영이 시작되고 사진 작가님의 셔터가 눌릴 때마다 모델들은 포즈를 변경하며 의상과 소품을 부각시킨다. 촬영과 의상 교체, 메이크업과 모니터링을 반복한 지 4시간쯤 오늘의 촬영이 마무리되었다. 촬영이 끝나고 가장 중요한 스태프들과의 인사.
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그 중요한 클립은 매니저의 실수로 음성만 남겨졌다.